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은미입니다. 은미쌤의 토플 Reading 완전 정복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12 볼 거고요. 4번 의도에 관련된 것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212 의도 구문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의도는 의도와 우연을 나타내는 구문을 구분해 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의도적으로 무엇을 했는지 아니면 우연적으로 무엇을 했는지. 그러니까 만약에 뭐 사람을 만났다고 해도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개념하고 우연히 만나는 개념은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왜 이 단어들이 중요하냐면 사실상 의도를 나타내는 단어와 우연을 나타내는 단어는 지문의 의도를 나타내는 단어가 만약에 들어갔다. 그러면 사실은 안 들어갔어도 되는 구문인데 의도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자, 한번 가볼게요. 우리 예시를 한번 가서 보니까 scavengers consume dead organisms. 이렇게 intentionally 빼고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부식동물은 죽은 생물을 먹는다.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intentionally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서 아, 의도적으로 죽은 동물을, 죽은 생물을 먹는구나. 그러면 이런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문제 출제자는 이 사람이 굳이 불필요한 의도적으로 라는 단어를 썼으니까 이 의도에 대한 특성을 제대로 이해해 주기를 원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오답으로 뭘 나타내면 오답이 될 거냐면 의도를 나타내는 단어 대신에 그냥 naturally 혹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들은 이 죽은 음식을 먹는다. 이런 단어로 바꿔주게 되면 완전 다른 얘기가 되면서 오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의도에 대한 개념이 등장하게 되면 혹시 의도에 관련된 단어를 빼고 우연을 나타내는 단어로 넣게 되면 오답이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그와 그녀는 우연히 만났습니다 라고 지문에 나왔어요. 그러면 우연을 나타내는 단어를 굳이 썼단 말이에요. 그냥 그와 그녀가 만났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만났어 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여기에서는 그죠? 우연이란 단어 대신에 의도적으로 만났어. 계획한 거야. 요렇게 들어가면 오답이 된다는 얘기에서 계획한 게 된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특성을 잡아야 되고 이런 걸 나타내 줄 수 있는 단어들인지 제대로 보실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단어들 의도를 나타내는 단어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intentionally. 자, intention. 요걸 이제 가장 기본으로 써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지문에서 intention이란 단어가 딱 나오면 intention이 뭐죠? 의도구나. 요게 이제 딱 보일 거여서 의도적으로. 의도와 연결되는 가장 기본적인 단어고요. 자, 그 다음에 consciously. Conscious는 우리가 생각하는 걸 conscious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consciously니까 알고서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했구나. Purposely. Purposely 목적이니까 아, 목적 있게 의도적으로 했구나. 자, 요 단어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deliberately. Deliberately도 의도적으로 란 뜻으로 들어가면서 on purpose, purposely, intentionally 하 같이 연결이 된 단어고요. 자, 이제 요 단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Voluntarily. Voluntarily 를 여러분이 해석을 잘못하시면 의도의 뜻을 잘 못 알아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voluntarily 는 왜 그래? 그러고 하면 의도적으로라는 의미를 못 알아내는 이유가 voluntarily 가 자발적으로 라는 뜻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자발적으로 라고 만약에 해석이 되었다 라고 하면 자발적으로 했을 때 자발이니까 그냥 우연히 자동적으로. 자, 우리 아까 봤었던 단어들 중에서 automatically 혹은 spontaneously, 우연이란 뜻이지만 얘들이 이제 자동적인이라는 뜻이 나오니까 자동이란 뜻하고 자발을 비슷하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런데 자동하고 자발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 이 voluntarily 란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 volunteer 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Volunteer. 자, 나는 어디에 volunteer 했어? Volunteer. 그러면 내가 volunteer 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만약에 봉사활동에 volunteer 했어 라고 하게 되면 내가 하기로 생각하라고 내가 자발적으로 행위를 한 거지만 사실은 이 자발적인 행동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런 걸 물어봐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토플 Reading 완전 정복이라는 것을 다른 친구들에게 자발적으로 알려줄 사람 있어? volunteer 할 사람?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서 생각을 좀 할 거예요. 내가 volunteer 할까 말까? 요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자동 반사적인 특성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spontaneously 같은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되게 재밌는 게 voluntarily 도 지문에 같이 등장하지만 어떤 걸로 사전에 보면 spontaneously 동의어는 1번 voluntarily, 2번 involuntarily 이렇게 잡혀요. 그래서 사전적인 의도로 봤을 때 두 가지 동일한 생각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토플은 되게 명확하게 voluntarily 는 내가 한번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어 라고 하는 거고 involuntarily 는 이 얘기를 듣자마자 자기도 모르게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오는 것. 그래서 우연하고 연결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냐면 정말 우리가 원치 않았고 계획하지 않았었는데 뭔가 앞에서 계획이라는 걸 세운 것이 없었는데, 그래서 우연이란 개념을 우연이라고 하지만 계획 없이.
계획이 없었는데 voluntarily 같은 개념은 계획을 하고 요렇게 들어가면서 의미가 완전 달라지게 돼요. 자, artificially, 인공적으로 라고 하게 되면 인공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그죠? 사람의 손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의 손이 들어가니까 아, 이것도 원래 그냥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일어난 게 아니라 뭔가 인공적인 것도 계획하고 같이 연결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의도적이란 개념은 사실상 on plan, 그래서 계획하고 같이 연결이 되면서 나올 수가 있겠구나. 자, 그럼 우연은 뭐라고요? 계획이 없었어. 그럼 한번 가볼게요. Involuntarily. 그냥 계획 없이 바로 즉각적으로. Spontaneously. 이것도 역시 계획 없이 그냥 바로. Accidentally. 우연히 계획이 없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예시. The host involuntarily provides nutrients and shelter for a virus. 그러면 호스트하고 바이러스를 지금 잡아둔 거예요. 자, 호스트는 지금 보니까 숙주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바이러스는 그러면 호스트하고 짝이 되는 단어일 거예요. 얘를 바이러스 일반화 개념으로 보게 되면 parasite. 기생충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손에 바이러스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기생하는 것을 이 가지고 있는 것을 호스트라고 하는데 호스트는 parasite가 있게 되면 여러분 만약에 parasitic relationship이라고 하게 되면 누군가가 누구에게 기생하는 것, 기생하게 되면 여기 호스트가 있고 호스트 안에 parasite가 들어가 살아요. 이렇게 되면 parasite는 사실상 이 호스트에게 해를 끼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스트는 parasite에게 뭔가 주고 싶은 생각은 없어. 그런데 본의 아니게 자기는 그런 계획을 하지 않았지만 양분과 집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계획적으로 준다 이렇게 들어가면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in이 빠지고 voluntarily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생각해서 어, 이거 괜찮아 라고 해서 주는 거니까 완전 다른 의미가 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연 그리고 의도라고 받아줬지만 둘의 다른 뜻은 우연이라고 하는 건 계획이 없었던 것. 그 다음에 지문에서 의도라고 했었던 것은 계획을 하고 일부러 불어 하는 걸 말해주는구나. 자, 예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예시들 가서 보시면 by consciously recycling container glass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의도적으로 생각해가지고 recycling container glass를 recycling 이 재활용을 함으로써, 그래서 의도적으로 container glass를 재활용함으로써 the negative impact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 이라는 것이 상당히 줄어든다. 그러니까 그냥 recycle이라는 걸 꼭 의도적으로 생각해가지고 계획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다시 children may spontaneously imitate their parents. 그러면 아이들은 그들의 부모를 따라하는데 이들이 계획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이들은 그냥 부모를 보면서 그들을 모델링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 요런 문장이 지문에 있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요런 문장이 지문에 나왔다고 한다면 아이들은 그들의 부모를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는 특정하게 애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는 안 나왔잖아요. 만약에 이런 게 나오면 뒤쪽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짧은 문장 봤었을 때는 이 짧은 문장 앞뒤에 어떤 내용이 나올까 이런 것들 생각해 보셔도 괜찮거든요. 그럼 뒤에는 이 children의 예시가 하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boy가 뭐 5살짜리 아이가 그 다음에 그들의 부모를 카피한다는 얘기가 있었으니까 아침마다 아빠가 했던 것을 자기도 막 따라해. 그래서 자꾸만 아빠 같은 양복을 입으려고 한다던가 아니면 자기는 5살이니까 수염도 안 났는데 수염 깎는 걸 막 연습을 해본다던가 요런 행동들을 보인다라는 게 뒤로 따라 나오면서 아, 그럼 이 예시는 굳이 왜 썼을까? 이런 문제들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5살짜리 아이의 예시를 든 이유는 이라고 하면 아, 아이들은 그들이 그냥 naturally, spontaneously 그들이 원치 않게 involuntarily 그들의 부모를 카피한다는 얘기에 대한 예를 들어주기 위해서 요런 구문으로 같이 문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 요런 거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의도와 우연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정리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문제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있었던 단어들을 의도적으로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Intentionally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기 나온 요 단어들은 시험에 만약에 여기 있었던 단어가 딱 한 번만 나오잖아요. 단지 한 번만 지문에 나와도 문제 출제자는 문제를 내려는 성향이 있다. 이런 걸 잘 기억을 하시고 문제에 의도가 나오면 혹시 우연으로 바꿔서 오답을 만들지 않는가. 우연이 있었다면 혹시 의도로 바꿔서 오답을 만들지 않는가. 이런 걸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